한 번 딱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죽기 전에 그 과정이 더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호스피스 하시는 분들, 목사님들을 이렇게 좀 저도 아는데, 호스피스 하시는 목사님들이나 이제 그 병원에 원장 원목 되시는 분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보면, 암 환자분들이, 그러니까 그냥 뭐 교통사고 나서 죽는다, 그냥 뭐 바로 즉사해버리면 물론 가족은 힘들죠. 그러나 본인은 그냥 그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암 환자들은 뭐냐 하면 죽는 건지 안 죽는 건지 불확실함 속에서 계속 고통스러워요. 계속 그 고통이 계속 가요. 때로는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사라지는 듯 했다가 다시 아팠다가, 사라지는 듯 했다가 다시 아팠다가, 아니 회복되는 거야, 악화되는 거야, 불투명해, 불안해. 그게 더 짜증나는 거예요. 그게 더 지치죠. 장례식 한 번 딱 끝나는 게, 뭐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장례식은 그냥 3일 딱 하면 그냥 그걸로 고생하지만 그걸 딱 끝나지만, 이건 그게 아니잖아요. 1년이고 2년이고 10년 계속 힘들어요. 그게 더 힘들어요. 여러분, 이 땅에 자신을 구원자라고 하는 수많은 종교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단 한 번도 자기네 그 단체의 소위 말하면 신자를 위하여 하나라도 같이 고민거리를 공감해 볼 수 있을까요? 그 교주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추종하는 그 사람들의 고통을 고난은 그만두고 같이 고민이라도 해본 적이 있을까요? 고민은커녕 모든 걸 다 덮어쓰기 바쁠 텐데 다 꼬리 자르기 하는 거예요. 아, 신천지 찬송가 이거 당신들이 만들었잖아요. 아, 그거는 이만희 총회장님이 만든 것이 아니고, 아, 출판사의 미스로 발생한 겁니다. 이만희 총회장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 책 만들었잖아요. 아, 이거는 우리 편집자들의 실수이지 원래는 우리 목사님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이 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제 빼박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영상, 음성, 그렇게 들이밀어야 그때 가서, 아, 그건 그때는 제가 좀 잘 몰라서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의 가슴의 그 고민거리들을, 여러분의 그 고민거리들을 100% 공감해주고 책임질 수 있는 대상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기 서 있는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고민을 100% 제가 다 껴안고 공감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이 거짓말하는 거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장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약간의 고민을 할 수 있겠죠. 약간의 고민. 근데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고충을 100% 다 안아주고 공감해주고 해결해 줄 것처럼 나서는 그 자가 여러분을 타겟으로 삼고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 좀 하시고 사시라는 거예요. 위해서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대신 여러분의 그 모든 고난을 다 책임져 줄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정치 지도자도 여러분의 그 고통을 100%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거짓말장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활용해서, 제가 늘 가끔 얘기합니다. 외부 강의 갈 때마다 교인들에게도 세월호 사건을 자꾸 얘기하는데, 세월호 사건을 얘기할 때마다 우리 기독교인만큼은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있다. 이건 정치적인 주제로 사용될 것이 아니라 세월호 사건 배후에 구원파가 있었으면 그 세월호 사건은 어떤 정치 집단에게 원망의 대상이 갈 게 아니라 그 세월호 사건 배후에 있는 그 구원파에 대하여 한국교회가 복음을 제대로 증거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교리반증해서 한 명이라도 그들을 끄집어내려고 하지 않았던 역사적 책임의 이 부분을 한국교회가 회개할 생각을 안 하고 그저 노란 배지 하나 딱 달고 자신들 역할을 다한 것처럼 하는 기독교인들은 스스로를 돌아보셔야 된다. 어느 정치 집단을 지지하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우린 기독교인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건은 이미 오대한 사건 때도 이미 있었는데 그때도 한국교회는 침묵했다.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고 많은 교회들이 예배당 성전, 소위 말하면 그 용어도 성전 건축이 뭐예요? 우리가 성전인데 대성전, 임마누엘 성전, 뭐 무슨 성전? 우리가 성전인데.
성전 건축하기 바쁘고 기도원 건축하기 바쁘고 주차장 늘리기 바쁘고 자기네 교회 사이즈 늘리기 바쁘니까 주변에 복음의 거짓된 복음의 진리에 헤매이는 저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고민하거나 뭔가를 액션을 취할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선교적인 과업을 보이는 게 더 낫죠. 우리 교회는 재정의 50%를 선교비로 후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앞서가는 교회예요. 역사적인 사건이 두 번이나 터졌잖아요. 오대양 사건이나 세월호 사건. 그럼 여기서 끝나냐 말이에요. 지금 또 비슷한 사건이 나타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헌의안을 요청 지금 제보를 받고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 급하게 통화를 받고. 똑같은 사건이 지금 세 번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건 멍청한 거죠. 한 번 내가 누구한테 피해를 봤어. 내가 뭔가 한 번 실수했어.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죠. 두 번 실수했다? 이거 조금 문제 있는데. 세 번 실수했다? 아, 이거 상습이에요. 습관이에요. 습관이에요. 그래서 생각해야 돼요. 아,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증거하다 보면 어떤 정치 지도자나 어떤 훌륭한 철학자도 어떤 훌륭한 예술가도 어떤 연예인도 내 마음의 감정을 다 보듬어 줄 수 없구나. 여러분 그걸 아셔야지. 영화를 보다가 음악을 들으면서 감동받을 수 있습니다. 영화를 보다가 눈물 흘릴 수 있죠. 음악을 듣다가 음악이 너무 좋아. 난 이 음악에 심취해서 앞으로 나의 아이돌이야. 이게 문제인 거예요. 감동받을 수 있죠. 그러나 그 음악 자체가 여러분의 그 고통을, 그 고난을 다 대신해 줄 수 없단 말입니다. 경배의 대상, 추종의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처럼 동등하게 취급받을 대상은 그 어떤 존재도 없습니다. 그건 목사도 없고요. 어떤 철학자, 종교인, 지도자도 없습니다. 정치 지도자도 없습니다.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신천지 분들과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에 예배당 이사 온자마자 두 달도 안 될 때 편지 하나가 도착해 있었어요. 그 편지는 한국교회 목사님에게, 제 이름을 모르니까 <laughs> 한국교회 목사님 이렇게 딱 보냈어요. 근데 일반적인 신천지 편지는 요즘에는 이름과 전화번호가 없는데 웬일로 거기에는 이름과 전화번호가 있어요. 바로 전화했습니다. 저 성 누구누구시죠? 네. 아, 저 여기 편지가 왔길래 저는 예다임교회 누구누구 전 대한예수 장로회 합신 측 장로교 목사입니다. 혹시 만나실 수 있을까요? 예, 다시 연락드리겠다고. 그래서 연락해가지고 8월 17일 날 도착했는데 어제 만났어요.
당연히 혼자 나오지 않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신천지는 단 한 번도 혼자 나온 적이 없거든요. 나와서 같이 만나서 쭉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딱 던졌어요. 결론은 결국 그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 저기 앞으로 그 목사님과는 안 만나면 좋겠다. 아, 목사님 굉장히 성경 많이 하시네요. 아, 우리 성경을 잘 몰라요. 그냥 같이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왔대요. 그래서 무슨 평화냐, 갑자기. 무슨 평화냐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 되고자 하는 건 좋은데, 아니 본인들이 여기 예배당 앞에까지 편지 보내놓고 나는 그냥 나온 거다. 아, 근데 자기는 싫다. 아니, 싫고 나쁜 거 아니라 편지를 보내지 않았냐고. 난 그래서 그 편지 때문에 온 건데 내가 뭐 언제 오라고 말라고 했었어요. 본인들이 편지를 썼으니까 나는 온 건데. 아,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각자 갈 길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각자 갈 길이라는 건 없다. 그런 게 어디 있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 목사님하고는 얘기를 안 하고 싶다. 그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거냐? 그건 종교의 자유지 않냐고. 아, 그럼 맞는데 종교의 자유인데 나한테도 얘기 못할 거면 다른 기독교인한테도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아니 목사님 진짜 한국교회 대표하냐고요. 아, 대표한다는 뜻이 아니라 대표하는 마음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내가 나와서 나를 만나기 싫으면 다른 교회 기독교인들한테도 기웃거리지 마라. 다른 교회 목사님들한테도 연락처 보내지 마라. 그 얘기 했어요. 그러면서 막 떠날라 그래. 막 급하대. 갑자기 약속이 있대요. 그냥 막 움직이려고 그래서 잠깐만요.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 그래서 질문 하나 딱 던졌어요. 그 질문이 뭐냐? 제가 여러분한테도 질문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스스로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어려운 질문이 아닙니다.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그분들이 처음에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인간인 거 믿냐고. 그래서 예수님 인간인 거 믿는다. 그 얘기하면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들, 예수님 인간인데요. 우리도 그러면 우리도 인간이죠. 그러면 예수님과 우리 사람과 우리 인간과 사람이라는 점에서 동일한 건 맞는데 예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궁극적으로 다른 점이 뭐예요? 선생님들? 그때 막 한참 팔짱을 끼고 서로 웃으면서 마치 뭐 다 아는 듯이 뭐 그래서 아니 그렇게 웃지만 마시고 답변을 하시라고요. 내가 지금 어려운 질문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우리 교인들 다 알아요. 우리 여기 애들도 다 알아요. 안다 그래? 다 알고 있다 그래? 다 알고 있다 그래. 나도 알려줄게. <laughs> 예수님과 우리 사람 사이의 궁극적인 차이점이 뭐냐? 아니, 말씀을 하시라고. 그렇게 자꾸 웃고 계시지 마시고 얘기를 해보시라고. 둘이 이게 뭘 상의할 일이에요. 그냥 얘기하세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분들이 아, 그냥 말씀하시죠 이러는 거예요. 아니 저는 알고 있는데 알고 계시냐고 내가 묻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성경에 있는 거예요? 이러면 제가 성경에 있으니까 질문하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거예요라고 저한테 질문하는 자체가 지금 두 분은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제가 없는 질문하는 게 아니니까, 어려운 질문도 아니니까 답변해 보시라고. 답변 못해요. 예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궁극적인 차이점이 뭔지 답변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하도 뭐 성경에 있냐고 <laughs> 쪼하길래 히브리서 4장 15절을 읽어드렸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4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근데 또 성경 좀 아는 척 하려다가 저한테 또 한 번 막은 게 뭐냐. 아, 성경에 히브리서 이거 여기만 있는 거 제가 알고 있죠. 여기만 있다고요? 여기만 있지 않는데. 요한일서 한번 가보시죠. <laughs> 그래서 요한일서 3장 5절입니다. 자, 요한일서 3장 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자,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아, 예, 뭐 아멘, 예, 막 이렇게 처음에 아, 예, 뭐, 예, 예, 예. 그러면서 빨리, 나 이제 시간이 없어서 자꾸, 아니, 저하고 만나려고 약속까지 하고 와놓고 갑자기 약속이 있다고 그러면 나도 배고파요 지금. 솔직히 전 밥 안 먹으면 짜증나거든요. 지금 12시 반, 1시간 나도 지금 배고픈 거 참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지금, 에? 지금 11시 반부터 만나가지고 지금 1시간 겨우 됐는데 뭐 벌써 가냐고. 아, 지금 빨리 오후 2시 약속 있다고. 언제 생겼냐고. 그래서 아, 원래 생겼다고. 그래서 뭐 급하게 갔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준 명함을 가지고 가서 다시. 왜? <laughs> 뭔가 불순한 의도가 있대. 그래서 내가 아니, 내 불순한 의도가 내가 뭐가 있냐. 연락처 주고받, 아, 나도 명함 있다. 나도 명함 주겠다. 나도 주겠다. 이게 서로 교체하고 교환하자. 아, 불순할 것 같다고. 어이가 없었어요. 그러려면 뭐하러 여기 교회 앞에다가 봉투에다가 자기 이름하고 전화번호 왜 적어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는데 자기가 딱 만나봤을 때 목사님이나 교인들이 아, 성경 모르는구나, 물렁물렁하거나 그러면 계속 만나는 거예요. 아, 이 사람 피곤하다. 그러면 오늘 만남으로 끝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 천안에 있는 홍정백 변호사님처럼 만나기 싫어하는 대상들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전 여러분이 우리 이정영님께서도 저번에 그랬듯이 말씀으로 무장되고 싶습니다. 저도 목사님처럼 뭐 하고 싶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비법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알려드릴 건데 대단한 비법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잘 보시고 잘 정리해 놓으시면 돼요. 자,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예수님에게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어요. 우리 인간에게는 죄가 있죠. 근데 예수님과 인간을 자꾸 같은 사람이다라는 것 쪽으로 몰아서 예수님과 우리 인간이 같다라는 쪽으로 결국 몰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인간도 예수님처럼 성령이 비둘기처럼 함께 하시면 우리도 그런 능력을 베풀 수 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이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인용하면서, 그래서 마치 우리가 예수님보다 뭔가 더 큰 일을 할 것처럼으로 몰아가게 하는 프레임이죠. 그러나 결정적으로 다른 건 예수님은 죄가 없고 우리 인간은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한테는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신뢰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거입니다. 사람은 죄인입니다. 겉으로 볼 때 아무리 착해 보이고, 겉으로 볼 때 아무리 예의 있게 보이고, 겉으로 볼 때 아무리 욕심 없는 것처럼 보여도 사람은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기독교 안에서도 예절이 있어야 됩니다. 왜? 죄인과 죄인은 만나면 자기중심적이 됩니다. 자기중심적인 것을 최대한 절제하고 조절하는 연습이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충돌이 발생합니다. 사람은 욕심이 있습니다. 죄의 본성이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내 마음속에 내가 왕노릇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 내가 갑질을 하고 싶은 마음, 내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 그게 사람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게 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한다. 말씀이 왕노릇한다는 건 뭐냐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 죄인된 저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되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젠 의인된 죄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저는 완전히 의로워진 존재이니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여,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내가 당했어야 될 고난을 대신 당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고백을 사도신경 가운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를 고백할 때마다 계속 되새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왜 예수님께서는 번거롭게 고난을 받으셨는가? 히브리서 4장 15절 좀 전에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입니다. 준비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여기 보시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다라는 말이 어렵게 꽈놨지만 결국에 뭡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한다 안 한다? 동정한다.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신다 모르신다? 다 아신다. 다 공감하신다. 여러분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속에 지금 뭘 고민하는지 예수님만 잘 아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보혜사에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보혜사일까요? 아닐까요? 예수님이 보혜사입니다. 보혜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랬죠? 또 다른 보혜사를 내가 보낼 것이다. 그 또 다른 보혜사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성령님은 다르지 않습니다. 성령이 천사냐? 성령이 뭐 선한 영이냐? 아니, 그렇게 말장난하면 안 돼요. 성령과 천사는 다릅니다. 아니, 성령도 영적 존재고 천사도 영적 존재니 같은 영적 존재 아닙니까? 그건 큰 착각이죠. 왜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이 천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 하늘들, 지는 그 땅. 그럼 뭐예요? 그 하늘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 그 땅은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를 영적 존재가 창조하셨는데 그 영적 존재인 영으로 계신 삼위 하나님이 영적 세계로 창조했는데 이 창조된 영적 세계와 근원자 영과는 레벨이 같지가 않습니다. 근데 자꾸 영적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둬서 천사도 영적, 성령도 영적, 같은 영이네? 아니에요. 천사는 피조된 영이고 성령은 창조주 영이에요. 어떻게 창조주 영과 피조된 영이 같을 수가 있습니까? 이건 말장난이에요. 이런 말장난을 잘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서머나교회, 옛날에 삼일교회에서 전병욱 목사 때문에 잠깐 와가지고 한참 유명해졌던 서울대 출신 그 김성수 목사라는 사람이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 가지고 원어를 언급을 하긴 하는데 원어를 단어만 풀어가지고 짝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어 신천지 비유풀이.
원어 성경 신천지 뒤풀이. 그러니까 이거는 빠져나가기가 어려워. 지금도 700, 800명 모여요. 김성수 목사 죽었죠. 돌아가셨는데 그분의 영상을 보면서 사람들이 계속 지금도 예배 드리고 있어요. 왜? 그 말씀의 짝 풀이가요, 여러분 한번 맛을 들이면요 헤어나오기가 어렵습니다. 헤어나오기가 어려워. 그 정도예요. 이게 뭐냐고요. 예수님과 성령님은요 창조주이십니다. 천사는 피조물이고요. 어떻게 피조물의 영과 창조주의 영이 같을 수가 있냐고요. 같지 않죠. 그런데 이 보혜사는 어떤 뜻이에요? 보혜사, 또 이거 한자 풀이를 해가지고 또 이거를 원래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를 중국어로 번역한 걸 중국어를 한글 성경으로 받아들일 때 그냥 그대로 그냥 보혜사를 그냥 그 차용한 거예요. 차용. 그러니까 보혜사는 스승이 아니라 우리를 끊임없이 옆에서 조언하는 자, 어드바이스하는 자, 조언자, 이런 분이 보혜사입니다. 근데 예수님도 그런 분인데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께서도 우리한테 늘 조언하시고 가이드하시고 옆에서 카운셀러가 되어주시는 분이죠. 그렇다고 해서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음성을 주시면서 너 어디로 가라, 너 왼쪽에서 요번에 골목에서 좌회전 틀어라, 잠깐 잠깐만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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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식 먹으면 큰일 난다, 이렇게 또 성령을 이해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우, 고칠 게 너무 많아요. 제발 정통의 뼈대를 좀 먼저 세우시라고요. 사도신경 교리 설교하는 목적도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고난을 왜 받으셨느냐? 아, 나를 동정하시기 위해서구나. 친히 그래서 고난을 받으셨구나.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마땅히 구해야 할 바를 내가 모를 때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성령 하나님을 아시냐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셨다는 건 뭐예요? 동일하게 그 성령 하나님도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동정하시는 그 마음을 알고 계실까 모르겠을까요? 당연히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난받을 때, 여러분이 괴로울 때, 그 CCM 노래인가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바라보라. 그게 결국 뭐냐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그 고난을 다 알고 계시니 사람이 다 이해해주지 못한다 그래서 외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그 고통을 알고 계시고 동정하고 계시고 그 성령 하나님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행하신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를 고백할 때마다 예수님이 날 위해 고난 받으셨지. 그래서 내가 지금 말하지 않아도, 내가 지금 내 속에 있는 고통과 고민이 무언지 다 말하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시지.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서 나도 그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내가 다 말하지 않아도, 내가 다 표현하지 않아도, 내가 어떠한 고민과 고난 속에 있는 주님은 다 아시니, 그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주님의 그 고난의 길을 생각하며 내가 믿음의 길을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겠습니다. 이러한 고백과 다짐이 바로 사도신경 안에 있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를 고백할 때마다 감사함으로 나눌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